요 이제 지금 김치가 막 맛있게 볶이는 거지. 이제 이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집중은 안 돼. 전부 이제 도시락 쳐다보고 앉았느라고. 오, 그래도 좀 탔다. 여기가 이렇게 김치가 요 좀 타야 맛있어. 김치 콩나물국은 지금 벌써 완성이에요. 우리가 보통 말하는 갱죽이라고 하는 건 이제 거기에 밥을 말잖아. 이렇게 하면은 김치 콩나물국밥 끝이야. 안녕하세요. 오늘 할 거는 말하자면 추억의 음식인데 몸이 좀 으슬으슬하거나 그럴 적에 제일 그거 한 그릇 먹었으면 딱 좋겠다 하는 게 저한테 있어서는 김칫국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그걸 하는데 정말 아파서 내 손으로 해 먹어야 될 때는 멸치 육수도 귀찮아요. 그럴 적에 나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이 다시다 한 봉다리 넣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버전이에요. 귀찮아서 아플 때 그냥 급하게 먹고 싶을 때 엄마가 해주던 그 한 그릇 그 음식. 이 양념 많은 건 조금 털은 게 좋아. 국에 들어갈 땐 좀 그런 게 많으면 텁텁해. 그래서 그리고 김치 좀 잘게. 김치 국물은 짜낼 필요가 없고 이거 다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는 대략 넣어보고. 자, 이렇게 해갖고 김치를 썰어 놨으니까 그 불 좀 올려주세요. 자, 육수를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이걸 도움을 받아서 내고, 옛날에는 어쨌든 김장하고 나면 그게 겨울철 내내 반양식이어서 그걸 이용한 음식이 많았어요. 어쨌든 여기 김칫국에 들어가는 거는 신김치를 해야 돼. 쉬지 않은, 익지 않은 김치는 배추 들큰한 맛이 우러나서 맛이 없어요. 이게 공기를 치면 한 공기는 충분히 넘어 되겠는데, 김치 국물 역시 함께 넣어줘요. 다른 양념 다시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조금 섭섭한 듯 하면 마늘 조금 정도 넣고 딱 김치가 맛있어야 돼. 끓습니다. 끓을 때 콩나물 넣고, 콩나물은 그러니까 연채로 이거 살짝 끓이면 돼. 이렇게 콩나물 들어가면 한 2, 3분, 1, 2분이면 그냥 끝이야. 그래서 요거 혹시 심심하면 국간장 요렇게 하면 지금 이게 김치국, 김치 콩나물국은 지금 벌써 완성이에요. 우리가 보통 말하는 갱죽이라고 하는 건 이제 거기에 밥을 말잖아. 밥을 말아 끓이지. 그거까지 이거 퍼서 밥에다 넣으면 그게 그렇게 되는 거니까 밥 많이 안 넣어. 요 정도. 반에 반 공기, 반 공기 요 정도. 왜 이게 끓으면 양이 많아지거든.
이거를 그냥 떠서 여기다가 더운 밥을 넣으면 그게 빨리 국물을 흡수해 갖고 더 빨리 퍼져. 그래서 국물을 다 빨아들여 버려서 나중에 그게 없어. 빨간 빛이 아닌데 그렇게 먹고 싶으면 고춧가루를 더 넣으면 되지. 이런 고명을 조금 얹어 주시고, 취향에 따라서는 계란 하나 깨트려서 먹는 사람도 있어요. 계란이 들어가면 모양은 이뻐. 영양도 좋고. 내가 옛날에 안 먹었다고 굳이 안 넣어야 될 필요도 없고. 이렇게 하면은 김치 콩나물 국밥 끝이야. 그리고 이제 연이어서 해볼 거는 이 추억의 양은 도시락에, 우리는 겨우 내내 난로가 설치가 되면 겨우내 도시락을 이걸 싸갔어요. 강원도에서는. 들기름을 지금처럼 이렇게 귀하게 조금씩 이렇게 한 병씩 사 먹는 시절이 아니고, 그때는 뭐 두 말, 세 말 이렇게 들깨를 사다가 짜서 이렇게 대병으로 갖다 놓고 넉넉하게 많이 먹었던 기억나. 이만큼씩 이렇게. 그래서 막 기름에 거의 무슨 막 저기 김치가 자글자글 막 거의 튀겨지는 것처럼. 이게 그때 당시 몰랐는데 양이 엄청나게 들어가더라고. 겨우내 반찬 따로 필요 없고 그냥 이거 하나 가지고 가면 돼. 그래서 난로에다 올리면 밑에는 반찬, 위에는 밥, 그런 구조가 되는 거지. 이렇게 해서 밥을 이제 이 위에다 놓는데, 더운 밥보다는 이렇게 찬밥을 넣어서 하면 이게 좀 시간을 끌면서 서서히 밥에 같이 데워지면서, 이게 봐, 이게 지금 두 공기가 넘는데 그때는 우리가 이런 밥을 그냥 다 먹었거든. 다 이렇게 깊은 도시락을. 근데 지금은 내 양에 이 밥을 못 먹지. 이거는 겨울철 도시락이야. 봄, 가을, 봄, 여름, 가을엔 이렇게 안 싸. 난로가 있을 때. 이렇게 해서 그냥 불에 얹어요. 자, 이제 김치가 자작자작 김치 익는 냄새가 나. 요 지금 들기름에 요 보글보글보글보글 하지, 기름에. 김치가 지금. 이제 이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집중은 안 돼. 전부 이제 도시락 쳐다보고 앉았느라고. 60명 도시락 중에 지금 가운데 정도에 들어간 정도야. 밑에 있는 건 벌써 탄내나. 요 지금 기름이 지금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자글자글자글자글 지금 끓고 있지. 요 이제 지금 김치가 막 맛있게 볶이는 거지. 탄내 나면서 누룽지까지 생기는 걸 좋아하면 조금 더 놔두면 되는데, 뭐 일부러 태워서 먹을 필요까지는 또 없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김칫국 너무나 평범하죠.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냥 아무 데서나 김치 썰어 놓고 그냥 끓이는 거. 그 다음에 그 김치국을, 김치 콩나물국을 밥하고 같이 끓인 요 안에 지금 밥이 있어요. 요. 아까는 이제 날계란을 깨놓는데 이제 지금 한 반숙 정도로 익었고, 몸 으실으실할 때 먹으면 개운하고 좋죠. 도시락은 아까도 말했지만 이거는 이제 겨울철 난로를 필지게 하는 도시락이에요. 이거는 봄, 여름, 가을철에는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건 난로가 없으니까. 그때는 그냥 밥하고 국하고 반찬하고 요런 식으로 이렇게. 요게 좀 낮아. 이것처럼 높지 않아. 그리고 뭐 이제 아직 뭐 분홍 소시지까지는 안 나와도 후라이 같은 거는 하나 정도는 있을 수 있고, 그다음 김치는 이제 국물이 흐르니까 이렇게 좀 따로 요런 뭐 그때 거버 이유식병 같은 거 이제 반찬 그릇이 따로 있죠. 이렇게 해서 뭐 칸막이가 돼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 시절에 뭐 제일 흔한 게 콩자반, 멸치볶음, 뭐 오징어채 같은 거, 그 다음에 두부조림. 오늘은 추억의 음식이고 나 개인적으로는 소울푸드예요. 그냥 겨우내 있는 김장, 김치 잘 익은 걸로. 그리고 뭐 육수 내기 힘들면 그냥 나처럼 다시다 한 봉다리 넣으세요. 그렇게 해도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 그래도 좀 탔다. 여기가 이렇게 김치가 좀 타야 맛있어. 그리고 여기 있어야지 기름이 좀 반질반질하거든, 김치가.